신축년 새해가 밝아왔다. 지난 경자년은 다사다난하다는 말이 부족할 정도로 어지러운 한 해였다. 이맘때면 송구영신이란 말을 늘 하게 되는데 묵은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한다는 뜻이지만 수도자의 입장에서 때에 관련하여 살펴보고자 한다. 지금은 지운이 가고 천운이 오는 시기로서 즉 인간의 생사가 결정되는 엄중한 시기. 하늘에는 다 그때가 있다. 소위 천시를 말하는데 지금은 무슨 때인가? 지운이 가고 천운이 오고 있는 때이다. 지귀는 사망의 신으로 죽는 세상을 주장하고 천신은 영원한 생명의 신으로 죽음 없는 세상을 주장하는 것이다. 강증산 선생은 묵은 하늘이 사람 죽이는 공사만 보고 있도다 고하였는데 이는 새 하늘은 사람 살리는 공사만 본다 는 뜻이 되는 것이다. 묵은 하늘이 지배하는 죽음의 세상을 보내고 새 하늘이 다스리는 죽음 없는 세상을 맞이한다는 것이 송구영신의 참된 의미가 될 것이다. 이는 강증산 선생의 표현을 빌린 것일 뿐 성경에도 나와 있으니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하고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이 이김에 삼킨 바 되리라고 하였는데 이는 썩고 죽는 지금 이 세상은 생명이 사망에 삼켜져 있다는 뜻이 그 이면에 들어있다. 사망이 생명을 이기면 죽고 생명이 사망을 이기면 죽지 않게 되는 것이다. 이때까지는 마귀가 하나님을 이긴 세상, 즉 죽는 세상이었지만 지금은 하나님이 마귀를 이김에 따라 죽음 없는 세상이 오고 있다는 것이다. 지운이 가고 천운이 오는 시기인 지금은 결국 인간의 생사가 결정되는 엄중한 시기에 들어왔다는 의미이니 소위 천지개벽의 시간대에 들어왔다는 말이다. 농부가 봄에 씨를 뿌리고 여름에 김을 매고 가을에 추수하는데 24절 후에 맞추어 농사를 짓는다. 그래서 때를 모르는 자를 철부지라고 하는 것이다. 지금은 미륵불이 인생을 추수하는 시기로서 쭉정이는 불구덩이에 던져지고 알곡만 추수하게 되는데 그 미륵불을 만나 알곡이 되어야 할 것이다. 그래야 영생을 하게 되는 것이다. 쥐띠해와 소띠해에 해당하는 자축은 어두운 시간대이기에 어둠의 신이 활동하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창궐을 겪지만 그 다음에 인묘가 되어야 어둠이 물러감. 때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자. 신축년의 의미를 먼저 시간상으로 살펴본다면 먼저 하루 중 축의 시간대는 새벽 1시에서 3시로 어두워서 길이 보이지 않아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 자시도 마찬가지로 앞이 보이지 않아 꼼짝할 수가 없다. 어두운 시간대에는 어둠의 신이 활동하므로 사람들이 갈피를 못 잡는다. 코로나 바이러스 펀데믹으로 전지구촌이 갈팡질팡 큰 혼란을 겪는 것도 그런 이유인 것이다. 그래서 자축은 미정이라는 말이 있으니 자축에는 어두워서 갈 길이 보이지 않아 아직 정할 수 없다. 이러한 때에는 자신을 돌아보고 허물을 고치는 자세가 필요하다. 나라는 의식으로 존재하고 있는 마귀가 시키는 대로 하지 않고 반대로 행동하는, 즉 반대 생활을 체질화해야 감로해인을 받고 심령의 변화를 얻게 되는 것이다. 그 다음에 인묘 사가지이다. 인묘가 되어야 어둠이 물러가고 길이 보이게 되니 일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게 된다는 뜻이 된다. 검은 호랑이의 해 이전이 되는 신축년, 즉 흰쥐띠해와 흰소띠해가 중입의 마지막 시기이며 이때 생미륵불을 따라야 구원. 격암유록에 선입자망, 중입자생, 말입자사 라고 하며 흑호이전, 중입온이라 했으니 흑호는 60갑자에서 임인이니까 흑호이전인 신축이 중입의 마지막이 된다. 신축년까지 인생을 추수하는 미륵불을 만나 감로해인을 받아 알곡으로 변화되어야 할 것이다. 물론 60갑자는 60년마다 돌아오니까 어떤 신축년인지는 각자가 알아보아야 하겠지만 세상 돌아가는 것을 잘 보면 알 수 있을 것이다. 또 의미상으로 보자면 축은 소를 의미한다. 우리가 보통 두각을 드러낸다는 말을 하는데 여러 사람 중에서 가장 뛰어난 모양을 일컫는 말이다. 두각은 마두우각의 줄임말로서 풀이하면 말은 12지지의 오이고 머리에 솥불이 돋으면 소우가 된다. 마두우각은 만인이에 뛰어나신 구세주라는 의미를 한자와 동양철학을 이용하여 표현한 말이 된다. 결국 소로 상징되는 분이 바로 하늘의 뜻을 지상에 실현하고자 하는 것이다. 이 소우자를 보면 사람 인자와 십자가 합쳐져 있으니 마귀를 이기신 삼위일체 하나님을 모신 사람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소 울음소리 음매는 영적인 엄마를 부르는 소리여 젖 달라는 소리이다. 동시에 영적 엄마가 영생의 진리를 가르치는 말씀도 되는 것이다. 도에 젖은 소위 감로해인을 비유한 것으로 세상 음식은 삼시세때 꼬박 먹어도 결국에는 굶어 죽지만 도에 젖은 감로해인은 삼순고식 즉 한 달에 9번만 먹으면 죽지 않고 살아갈 수 있다는 말이다. 사람 속의 마귀를 죽이는 무기인 감로해인을 모르면 정도령을 결코 알 수 없다. 이와 같이 그 마지막 주인공 미륵불을 다양하게 표현하고 있는데 그 가운데서 감나무라고 표현하기도 한다. 격암유록에 시모자생 중모자사라는 구절이 있는데 감나무를 꾀하는 자는 영생을 얻고 세상 무리를 꾀하는 자는 죽는다 라는 말로서 말세에는 감나무, 즉 미륵불을 찾아 도를 닦아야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는 뜻이다. 현재 감나무, 즉 미륵불을 따르는 자가 감이 익은 것처럼 스스로 다 이루어졌다고 생각하는 순간 마귀 밥이 될 수 있으니 자만하지 말고 온 힘을 기울여 영생학을 실천해야 한다. 감이란 초여름부터 열리게 되는데 많이도 열리지만 또한 많이도 떨어진다. 비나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많이 떨어진다. 감이란 감나무 즉 미륵불을 따르는 자를 상징한다. 정도령이 영생을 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어도 실천하지는 않고 그냥 영생만 얻으려 하기 때문에 정작 미륵불을 따른다고는 하나 각자의 사정과 신앙의 자세가 달라서 조금만 어려움이 있으면 우수수 떨어진다는 것을 표현해서 감아, 열리려거든 떨어지지나 말고 떨어지려거든 열리지나 말아라 라고 말한 고인도 있는 것이다. 감나무의 진액을 받아먹는데 온 힘을 기울이면 그 감이 떨어지지 않고 잘 익어갈 것이요. 그렇지 아니하면 감나무에 붙어있는 힘이 약해서 바람이 불지도 않았는데도 떨어지는 것이다. 잘 익어가다가도 잘 익었다고 스스로 생각하는 순간 까치가 와서 쪼아먹기도 하는 것이다. 마귀 밥이 되어 버리고 마는 것이다. 감나무와 하나가 되어 죽자 사자 매달려 있어야 한다. 전 지구적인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는 인류의 모든 면을 송두리째 바꿔놓고 있다. 단순한 전염병으로 치부하지 말고 지운이 가고 천운이 오는, 즉 죽음의 세상이 가고 죽음 없는 세상이 온다는 천시의 흐름을 모른다면 아무리 영웅, 문장가, 학식이 높은 자라 하더라도 제대로 된 선비라 할 수 없고 비록 우부운여라도 천시를 안다면 높은 선비라 할 것이다. 천지공사의 흐름이 이러할진대 만에 하나라도 이때와 기회를 놓치지 말고 정도령을 만나 감로해인을 받아 영원한 생명을 얻기를 간절히 바람하지 않는다. 구세주, 풍년 약속으로 식량은 전혀 부족 안 해. 과거 한국은 2, 3년에 한 번씩 흉년이 들었다. 그러나 구세주의 풍년 공약으로 80년대 이후에는 흉년이 안 들고 있다. 그래서 보릿고개라는 말이 사라진 지 오래되었다. 더욱이 IMF 때와 같은 국가 부도 상황에서도 백성들이 굶주리지 않았고 더 나아가 환란을 일찍 졸업할 수 있었다. 경제활동 위축으로 경제가 어려워진 것도 새로운 개념의 흉년으로 볼 수 있을 것이다. 코로나19의 위세가 대단하자 여러 선지자들이 개벽 직전 괴질이 휩쓴다고 예언을 해놓았으므로 혹시 코로나19가 그 괴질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이다.
강증산 선생은 괴질은 한국에서 처음 발병하는데 병겁이 광주, 나주에서 발생하면 전라남도가 어육지경이요. 군산에서 시발하면 전라북도가 어육지경이요. 인천에서 시발하면 온 세계가 어육지경이 된다. 라고 말했다. 또한 조희성 구세주께서도 이제는 걸어가다가 그냥 픽픽 쓰러져서 죽는 시대가 온다. 조금 있으면 마귀가 전멸되는 것을 알고 마귀가 한 생명이라도 삼켜버리고 같이 죽으려고 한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많이 죽는다. 십리에 한 사람이 있을까 말까 하는 때가 온다고 격암유록에 쓰여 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는지 시체가 산더미같이 쌓인다고 그랬다. 격암유록에는 세밀하게 쓰여 있다. 피가 시커멓게 되면서 응고가 되어 굳어버리니까 심장마비로 뻗어서 죽는다. 그런 시대가 꼭 오게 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구세주가 나타나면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된다. 라고 하셨다. 아침에 괴질에 걸려 저녁에 죽는다는 예언으로 보아 현재 코로나19는 위에 예언된 괴질은 아닌 것으로 보인다. 그렇다고 마음을 놓아서는 안 된다. 개벽 직전 오는 괴질에는 약이 없고 오직 마음을 닦아 정결한 마음을 가진 자들만 살아남는다고 하니 괴질의 발생을 예의주시하면서 자신의 마음을 닦고 닦아 마지막 괴질에 대비해야 할 것이다. 괴질 직전 3년간 흉년 든다. 격암유록에는 말세에 3년간 흉년이 들고 2년간 괴질이 돈다고 예언되어 있다. 이때의 치사율이 매우 높은 이름 모를 괴질이 돌아 인류의 10분의 9가 멸망한다고 한다. 관련 예언을 해석해보자. 3년 지흉, 2년 지질, 휴행 온영난극시. 3년간의 흉년 또는 흉한 일과 2년간의 괴질이 유행하는 돌림병이 만국을 휩쓸 때에 토사지병, 천식지질, 흑사고혈, 무명천질, 조생모사, 시포여일, 위로 토하고 아래로 설사하는 병과 피가 굳어져서 까맣게 타서 죽는 이름 모를 천질로서 아침에는 살아있으나 저녁에 죽음으로 열집에 한 집만 살아남겠구나.
위의 예언에서 보듯이 조생모사하는 괴질이 돌기 전 3년간 흉년이 든다는 것도 개벽 직전 괴질인가 여부를 판단하는 하나의 조건이라고 볼 수 있다. 여기서 흉년은 글자 그대로 농사를 망치는 흉년을 의미하지는 않을 것이다. 짐작컨대 경제가 매우 어려워져 국민들이 먹고 살기 어려워진 것을 말한다고 보면 되겠다. 박멸소탕 기도로 괴질 범접 못해. 이렇게 무서운 괴질이 돌 때 어떻게 해야 살아남는가? 격암유록에는 구세주가 창안한 마귀를 죽이는 기도를 해야 된다고 예언하고 있다. 마귀 죽이는 기도, 즉 멸마경을 외우면 괴질이 없어진다는 예언이다. 당복 엄마 상송주로 만괴계 소해인 일세. 인류의 엄마인 구세주님께 복종하고 정도령님이 가르쳐주신 나라는 마귀 마음을 없애주는 기도를 항상 하면서 해인을 받아먹어야 모든 악한 질병으로부터 몸을 보호할 수 있다는 예언이다. 혹자들은 괴질을 어떻게 주문 같은 것을 외워서 박멸할 수 있다고 하는가 의아하게 생각할 수 있다. 그렇다면 직접 한번 외워보시라. 박멸소탕 기도는 그냥 평범한 기도가 아니다. 구세주께서 마귀 죽이는 영역을 글자마다 불어넣은 기도이다. 마음먹는 대로 되는 때이다. 이 기도를 외울 때 구세주 분신이 오셔서 마귀를 죽이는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 언제 마귀가 괴질을 일으킬지 모른다. 방심하지 말고 계속 기도하여 괴질에 걸리는 불쌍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미리미리 준비하자. 감사합니다.